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똥년입니다. 다들 제 가스 한 번씩 봐주실래요? 지금 900가스 정도를 갖고 있는데 어때요? 부럽죠? 제가 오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만 개꿀 무료가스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여러분과 저, 우리들만의 비밀이니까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지 마시고 여러분들만 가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게임은 무료가스 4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아마 이걸 못하실 거예요. 아이폰 유저분들 영상 끄지 마세요. 끄지 마시고 여러분 가족 중에서 단 한 명이라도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다면 일단 계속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무료가스 4에 들어가 주시면 저는 이미 미션을 진행 중이어서 여기 안 뜨는데 매치 마스터즈를 지금 설치하세요. 이 미션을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미션이 있는데 최종 미션이 1700 트로피를 달성하세요. 저는 이제 6시간 만에 1700 트로피를 찍어서 가스를 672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1400 트로피를 달성하세요 미션이 지금 완료가 안 돼 있잖아요. 아마 오류 때문에 여기 있는 168 가스는 다 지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뭐 160개 못 받아도 670개나 받았으니까 얼마나 개꿀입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게임을 설치하실 때 주의할 점이 한 개 있는데, 이게 여러분이 그냥 플레이 스토어나 다른 마켓에서 이 게임을 검색해서 다운을 받는 게 아니라 여기 무료가스를 통한 스토어 링크를 타서 스토어에 들어가서 게임 다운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아까 우리 아이폰 유저분들 영상 끄지 말라고 했죠. 곧 보여드릴 거지만 이 게임이 되게 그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들이 좋아하는 캔디 크러쉬 사가, 애니팡, 이런 퍼즐 게임이라 하나 이걸? 그런 게임이라서 여러분들이 뭐 어머님이나 아버님 휴대폰에 좀비고 깔고 여러분 계정으로 접속해서 무료가스 4번 들어가서 그럼 여러분들 부모님들도 재미있는 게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가스를 얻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 아닙니까? 이게 정말 좋은 게 보통 무료가스라고 하면은 미션을 성공해도 보상을 늦게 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게임은 진짜 되게 신기한 게 제가 200 트로피를 찍자마자 바로 좀비고 접속하니까 42가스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보상이 바로바로 지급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게임 튜토리얼이랑 기본적인 팁 같은 것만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게임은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이제 캔디크러쉬 사가나 애니팡 같은 게임이죠. 되게 나쁘지 않습니다. 튜토리얼은 대충 그냥 아무렇게나 빨리빨리 깨주시고요. 여기 있는 캐릭터들은 그냥 아무거나 골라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튜토리얼이 끝나면 트로피 50개를 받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초반에 여기 상점 가셔서 여기 데일리 스핀이라고 보이시죠? 이거 공짜인데 이걸 무조건 돌려서 카드를 받고 시작해야 돼요. 이 카드가 거의 애니팡에 있는 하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카드들이 있어야 게임을 할 수 있거든요. 처음에 게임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상자 카드 3개, 그리고 병아리 카드 1개, 제가 방금 뽑은 금색 카드 1개가 있는데, 여러분이 게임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 이 카드는 그대로 소멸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게임에서 이기면 이 카드는 계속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위쪽에 있는 브론즈 카드는 다 쓰게 되더라도 1시간에 한 개씩 충전을 해주고요. 실버 카드랑 골드 카드는 여러분이 게임에서 져서 소멸하게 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지 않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 캐릭터 밑에 이렇게 스킬을 쓸 수 있는 버튼이 보이죠? 이게 뜨면 그냥 무조건 누르세요. 이걸 무조건 자주 써줘야 합니다. 네, 이렇게 경기에서 제가 승리를 하게 되었네요. 승리를 하면 이렇게 트로피 25개를 줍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1700 트로피 무조건 찍을 수 있고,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줘도 트로피 1700개는 금방 모을 것 같아요.
Nope.